초진지 고품격 마술 채널 투배럴 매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? 자, 오늘은 이 책과 그리고 볼펜을 이용해서 하는 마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오프닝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볼펜 염력 마술입니다. 이거는 마치 마술이 아니라 거의 초능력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반드시 연습을 완벽하게 하셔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실패를 하게 되면 다시는 그 사람에게 이 마술을 보일 수가 없기 때문에 연습을 연습을 반드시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마술의 법칙이라든가 마술의 이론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이 있는데요. 자, 오른쪽 링크에 가셔가지고 마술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고 마술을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 볼펜과 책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볼펜 염력 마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볼펜 그리고 책만 있으면 됩니다. 하지만 볼펜을 준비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바로 이런 거, 이런 둥그런 볼펜으로는 하기 어렵습니다. 반드시 모나미처럼, 이 모나미 펜처럼 이렇게 각이 져 있는, 각져 있는 볼펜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책을 준비하실 때에는 이렇게 잘 휘어질 수 있는 책이어야 됩니다. 공책이라던가 그런 게 좋겠죠. 만약에 이런 책, 오, 갑자기 네, 스티브 잡스님의 네, 얼굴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요. 이런 책, 양장본으로 되어 있는 이런 딱딱한 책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책은 피해 주시고 잘 휘어질 수 있는 책을 선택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방법을 한번 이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이 책을 살짝 이렇게 휘어 주셔야 됩니다. 위쪽을. 그리고 아까 각져 있는 이 펜을 한번 이 휘어 있는 부분 있죠? 이쪽 부분에 한번 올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럼 볼펜이 이렇게 휘청휘청 할 거예요. 시소처럼 보세요. 이렇게. 아이고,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이렇게 흥청흥청 하죠. 그리고 살짝 펜을 툭 쳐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, 호이, 오, 이렇게 마치 시계처럼 딱 돕니다. 보세요. 휘엇, 이렇게 돌죠. 자, 이렇게 되면 세팅 끝입니다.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주의사항은 잠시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실이나 자석이 필요 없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로 입에서 나오는 바람입니다. 바람. 들리시나요? 제가 이거를 이쪽을 칠 수 있도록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보세요.
돌죠. 근데 이게 잘 안 돌아가는 상태에서, 이렇게 안 도는 상태에서 불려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. 하지만 잘 중심을 잡아서 올리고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자극을 줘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부시게 되면은 보세요. 이렇게 미세한 바람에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됩니다. 지금까지 제가 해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지금부터 노하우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볼펜을 세팅을 하실 때에는 미세하게 한번 측정을 해보세요. 아, 이 상태면 안 됩니다. 실패예요, 실패. 살짝 다시 이렇게 하고, 아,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. 딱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쳐도 움직일 수 있는 요 정도, 요 정도. 친구에게 마술 보여주기 전에 한번 해보세요. 어우, 됐네요, 됐어. 이게 딱 좋은 상태입니다. 이 각도로 놔두는 게 좋습니다. 이 각도에서는 돌면 금, 별로 안 돌잖아요. 하지만 이 각도에선 이렇게 많이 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하고 친구를 부릅니다. 야, 친구야, 친구야, 마술 보여줄게. 자, 그리고 손을 이용하는 겁니다. 손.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 상태에서 자, 움직여볼게 하고 흐 하면은 입을 쳐다볼 수 있어요, 친구가. 그렇기 때문에 손을 이용해서 마치 손으로 뭔가 있는 것처럼 이런 연출도 좋습니다. 뭐 정전기를 일으키겠다. 정전기를 일으켜서 딱 하면은 관객은 당연히 손가락을 보겠죠, 이렇게. 그래서 관객의 시선을 이쪽으로 집중을 시켜야 됩니다. 그리고 입 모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사진처럼 입술을 쭉 내밀고 후 이렇게 부시게 되면은 트릭이 들킬 수가 있습니다. 상당히 위험한 방법이죠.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어, 입술처럼 약간 살짝 입을 벌려준 상태에서 흐 이렇게 불어주시면은 좀 더 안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마술을 하다가 갑자기 친구가 얼굴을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때 여러분들이 입술이 후 하고 불고 있으면 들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입술 살짝 퍼진 상태에서 흐 이렇게 불어주는 게 좋습니다. 떨어뜨리면 더 강력하겠죠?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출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숙련되신 분들은 반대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도 할 수 있고 이쪽으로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술을 하다 보면 입에서 바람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마술은 뭐 학교라던가 아니면은 카페, 이렇게 주변 소음이 많은 곳에서 이 마술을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볼펜과 책을 이용해서 하는 아주 신기한 염력 마술을 배워보셨습니다. 어떠셨나요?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신 이 마술은 정말로 마술이 아니라 초능력까지 보일 수 있는 마술입니다. 연습 항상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도움이 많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기 버튼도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러 가야겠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
끝!